<clears throat> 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뭐지? 그 아주 아주 좋은 아주 좋소 그런 그러한 쥬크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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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립트를 해보게 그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적용법이 달라요. 보통은 그 아 왜 어, 이거 터치하면 이렇게 개 개 개 존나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막 나오고 제작자 뭐, 뭐 이름 같은 거 막 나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적용법이 힘 초보자한테 힘들 수 있지만 뭐, 뭐 그런 파일 같은 거 적용하는 거 메탈슬러그 데이터 파일 같은 거 적용 못하는 사람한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잘하는 척이지 몰라 좀 쉬워요. 어쨌든 그 이거 저거 그 뭐지? 이 톱니바퀴 아니 톱니바퀴란다. 저 어, 이게 뭐지? 벤치? 벤치 벤치 돌리는 거 그 이거 눌러서 그냥 그 다운로드 들어가서 그게 아니라 좀 뭐 게임 뭐 적용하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어쨌든 일단 알려드리기만 할게요. 나중에 적용법은 나중에 하고. 자, 그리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모든 모든 그 음반이 있고 그냥 이것밖에 없습니다. 뜨뜨뜨뜨 제가 제일 노, 좋아하는 노래예요. 크게 듣자. 존나 큰데? 너무 크, 소리가 크고 아름다워. 난 여기서 빠져나가겠다. 아, 씨. 어쨌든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그리고 이 음반은 계속 들으면 뭐 스피커 고장나고 그런다는데 몰라요. 진, 진실인지 지랄인지 어쨌든 조용히 그러더라고요. 대신 알려주겠습니다. 아씨 이런 그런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조합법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조합법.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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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진짜 그 어제 포켓 에디션은 달, 다르지만 그냥 피씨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피씨 피씨 조합법. 그러니까 그냥 여기 이렇게 터치해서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거요. 어쨌든 이거밖에 없고요. 자, 그리고 야생에서 음반을 얻는 방법은 그냥 몬스터 죽이면 똑같이 나옵니다. 랜덤으로. 아주 귀하죠. 자, 이상 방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설명에다 다운링크 할게요. 적용법도 블로그에서 보시고요.